안녕하십니까. 전전 박금재입니다. 강도근째 흥보가 열다섯 번째 영상 되겠습니다. 아, 이번 영상은 세 번째 박, 마지막 박 타는 대목과 그 박에서 나온 수많은 대목들이 나와서 흥보집을 짓게 됩니다. 흥보집 짓는 대목, 두 대목이 되겠습니다. 두 대목 다 중모리 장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한옥을 짓게 되고요. 그 한옥의 아름다운 여러가지 모습들이 그려지게 됩니다. 즐감하시고 지도 조언 부탁드리겠습니다.
할일 없는 버들나무 위에 꾀꼬리 모양이시그랴.
음,
아이고 영감, 그리 말고 마지막 통 저놈 들여놓고 타봅시다.
음, 하시고,
그래 보세요. 흥보가 좋아라고 마지막 통을 들여놓고 박을 타는디 <clears throat> 마지막 통을 들여놓고
에스, 어,
당그라
하이,
톱질이야 시리렁 실건 톱질이야 당그여라.
어이, 하이,
종을 세고 종을 세고 밥 먹으니 종을 지고
아, 어, 어이, 잘한다, 씨가,
만성 천자라도 시계 위대라 하였으니 밥이 아니면 살 수 있나.
어, 어이, 어이, 제, 어,
시리렁 실건 시리렁 실건 시리렁 실건 톱질이야 당그여라.
어이,
이박 통에 나오는 보아는 진계 만경 오야 밑들을 억신반금으로 주고 사자. 충청도 소새들을 수말금을 주고 사면 부익 부가 되리로다.
하이, 제,
시리렁 실건 시리렁 실건 시리렁 실건 톱질이야 당그여라. 시리렁 실싹 시리렁 식싹 실건 실건 시리렁 식싹 실건 실건 시리렁 식싹 실건 실건 시리렁 식싹 실건 실건 시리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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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리렁. 박이 반만 벌어지니 박동속에서 사람 소리가 두런두런 하더니 사람이 나오더니 해짜고던 놈 속짜고던 놈 택톱던 놈 속톱던 놈 끌돌고 방망이던 놈 먹통던 놈 그저 꼬여 꼬여 나오더니
하이,
대목들이 흥보집을 짓느라고 음. 우당탕 뚝딱 야단이 났겠다.
아이,
흥보가 어찌 놀래놨던지 두 뇌간에 손을 꽉 잡고 음. 저 한 구석대기가 꽉 찐 게 있다가
하시오,
조용한 기운에 눈을 떠 사면을 둘러보니 천과 있던 움막은 간 곳이 없고 흥보집을 고루 거각으로 늘비하게 지어놨는디 또 이렇게 지어놨던 것이었다.
에이, 에이, 하시오, 에이, 음,
동산아 너른 천지에
에이, 에이,
임좌평양 터를 다져 발괴를 세워서 엔 땅 지우고
어째, 에,
추란 화각을
에,
좌우로 세워난 뒤 안파 중문의 소설 템분의 벽장파라기 촉을 이고
에, 하이, 에, 에이, 제, 아,
만석지기 논문서와 천석지기 반문서며 백가지 종문서가 가득 탑복이 쌓여있고 사랑방을 나가보니 각장 장판 소래 반자 완자 밀창의 화류문갑 대모 책상까지 놓여있고 시전서전 주역이며 고문진보 통사량이 좌우로 좌르르 벌전난디 흥보가 보고 좋아라고 얼씨구나 좋구나 지와 찾아가자 좀더 좋네.
아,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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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째, 어, 어, 하이, 하이, 어,
박흥보가 문전걸식을 일삼던지 오늘날은 부자가 될 줄은
어, 어, 어,
어느 되기가 알겠느냐.
하이, 아시고,
얼씨구나 초월시고 지화자자 초월시고 흥보가 좋아라고 며느리들을 얻은던디
어, 하이,
번번뜨게 생겼더라.
어, 하이, 아시고, 어,
요 다음 얘기는 이 다음 편에 또 이어서 하겠습니다.
그렇지, 어.
수고하셨습니다.